자, 보자. 문제부터 읽어볼게. <clears throat> 삼 번 함수 에프엑스가 어, 무리함수인데 보자마자 음 그냥 루트 x라는 무리함수에 알파만큼 평행이동, 베타만큼 평행이동 한 거구나. 요런 거 바로 체크하고 이 그래프가 일, 이, 삼, 사 분면을 모두 지나도록 한다. 어, 우리 했던 유형 무리함수가 어떤 사분면을 지나도록 한다. 핵심이 뭐지? <clears throat> 그렇지. x절편, y절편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가 핵심이야. 이런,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야. 음, 무리함수가 사분면, 무리함수가 어떤 사분면을 지나는지는 누가 결정한다? 절편이 결정한다. 절편. 오케이? 절편이거나 혹은 여기 계수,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어, 일단 먼저 x 플러스 <coughs> 그래프 그려봅시다. 이런 루트 x라는 함수가 있었는데 얘를 어떻게 평행 이동해야지, 아, 뭐야? 음, 얘 여기다 그리면 안 되는구나. 얘를 평행 이동을 어떻게 해야지 일, 이, 삼, 사 분면을 지날까? 뭐 요런 식, 요런 식, 이런 식으로 해야겠지? 이렇게 더 내려가면 안 되고. 그래서 음, 이거는 바로 알 수 있어. 아, 알파는 <coughs> 알파는 무조건 여기다 쓰지? 여기다 써야겠다. 여기다 써야겠다. 알파는 무조건 양수여야 되는구나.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여기가 지금 플러스 알파라고 써져 있지? 만약에 x 마이너스 알파라고 써져 있으면 이 그래프가 왼쪽으로 간다는 의미는 여기가 플러스란 얘기니까 알파가 음수가 되는 거야. 그지? 근데 여기는 지금 문제에서 루트 x 플러스 알파라고 써져 있으니까 알파가 일 혹은 이 혹은 삼이 된다는 소리는 음, 루트 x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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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는 소리니까 알파는 무조건 양수여야 돼. 조금이라도 음수가 돼버리, 조금이라도 음수가 돼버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혹은 영, 가만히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으면 <coughs> 베타를 위아래로 아무리 움직여봤자 삼, 사분면을 절대 지날 수 없으니까 알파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고, 아, 결국 이 문제도 절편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프를 그려서 직접 움직여보는 판단도 필요하구나를 느낄 수 있는 문제지. 여튼 그래서 알파는 양수가 돼야 되고 베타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움직였으면 베타는 무조건 위로 움직이면 절대 안 되고 아래로 움직여야 돼. 아래로. 근데 어디까지 아래로?
여기가 되기 전까지 아래로. 여기가 뭔데? 이 함수가 원점을 지나기 전까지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베타의 범위는 단순하게 음수다가 아니라 베타의 범위는 좀 복잡하게, 첫 번째는 어, 베타는 일단 음수여야 되고 안 움직이면 안 되겠지. <coughs> 안 움직이면은 일, 이, 일, 이, 사 분만 지나니까. 두 번째로는 절편. 여기죠, 여기. 공교롭게도 원점이니까 x절편, y절편 둘 다 영, 영이죠. 얘가 이 함수가 영, 영을 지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따라서 이 함수에다가 영, 영을 집어넣은 다음에 그것보다는 위에 있어야겠지. 그지? 즉 에프 영은 영보다는 커야 된다. 이렇게 이해해서 요놈, 즉 핵심은 x절편이 아니라 y절편이 되겠지. 이 y절편이 영보다 커야 된다. 여기 존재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음, 따라서 에프 영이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정보를 알 수 있고, 이렇게 에프 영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거는 다시 표현하면은 <coughs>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정리하면 루트 알파가 마이너스 베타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아, 커야 된다. 따라서 루트 불편하니까 양변을 제곱해주면 알파는 그냥 베타 제곱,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아, 이렇게 쓸 수 있고, 음. 그래서 아까 위에 일 번 문제에서 y절편의 범위를 구하는 과정, y절편이라고 하는 거는 에프 영, 에프 영의 범위, 즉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나는 이거를 그냥 정리해 준 것뿐이야. 이쁘게. 자, 당연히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이렇게 쓰면 감점이야. 왜? 루트를 제곱하면은 이거 붙여줘야 돼. 아니면 여기에 말을 써야 돼. 어차피 알파는 양수이다를 아무, 알, 아니까 여기서 일단 양변을 제곱해주면은 루트 안에 있는 건 절대값으로 튀어나오고 어차피 알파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 알고 있으니까 절대값을 풀어서 이렇게 써도 됩니다 라고 써줘야 된다는 거야.
이거 진짜 중요해. 이걸로 일 점 감점 될 수도 있어. 자, 여튼 <coughs> 이렇게 쓰고 나면 이 번이 음, 알파가 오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즉 일 번을 만족하면서, 즉 알파가 영보다 크면서 오보다 작거나 같고 베타도 영보다 작고 알파도 베타 제곱보다 클 때, 요런 상황일 때 정수 알파와 베타의 순서쌍이니까 경우가 그냥 다섯 개야. 첫 번째 알파는 영보단 커야 되니까 일, 이, 삼, 사, 오일 때. 그러면 알파가 일인 순간 베타는 영보다 작다 변함없고 알파가 일이니까 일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걸 만족하는, 이걸 풀어야겠지. 그러면 그냥 양변에 루트를 씌우겠지. <coughs> 그러니까 일 루트 씌우니까 여긴 그냥 베타가 된다. 이렇게. 그러면서 근데 베타는 영보다 작아야 되지. 일보다도 작고, 아 쏘리, 이거를 풀 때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지. 넘겨. 이 차니까. 이 차 부등식이니까 넘겨. 아, 이 차 부등식은 넘겨야 되는구나. 이렇게. 왜? 인수분해가 되잖아. 이렇게 풀어야 돼. 방금처럼 풀면 안 돼. 이렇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주의해야 될 점, 이거이면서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되니까 어, 일보다 작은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세팅해도 되겠구나. 자, 이런 정수 있어 없어? 없지. 따라서 알파는 일일 때 이걸 만족하는 정수는 없어. 베타 정수 없어. 그래서 이건 생각 안 해도 돼. 오케이? 아니면 풀이 과정은 이렇게 써, 써줘야겠지. <coughs> 자, 그리고 알파는 이일 때 똑같아. 이제 똑같이 하면 돼. 베타가 영보다 작고 이가 베타 제곱이므로 얘를 풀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 베타 영이 되겠지. 바로 푼 거야. 일 번이랑 똑같이 숫자만 바꿀 거니까. 이걸 만족하는 베타 정수 있죠? 마이너스 일 하나 있지. 그러니까 아, 여기에선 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구나. 하나 나왔다. 얘도 그러면 바로 풀었으면은 이거에다가 이렇게 되겠죠? 바로 이렇게 이걸 만족하는 건 또 마이너스 일 하나니까 순서쌍 하나 나오고, 요것도 <coughs> 규칙이 있지. 마이너스 루트 사, 요건 마이너스 이니까 얘도 베타는 마이너스 일 하나밖에 없고 이렇게. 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오 이거니까 얘는 두 개죠. 그러니까 순서쌍도 두 개 나오겠지. 따라서 답은 순서쌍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다섯 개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이 문제의 핵심, 무리함수가 사분면을 지난다 라고 하면은 절편이 핵심이고, 혹은 직접 그려가면서 직접 그려가면서 평행이동을 시켜봐라. 오케이? 루트 x라는 놈을 알파만큼 왼쪽으로, 베타만큼 위쪽으로 혹은 아래쪽으로, 알파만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평행이동시키면서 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절편을 찾으시면 되는 거야. 이걸로 풀어나가는 거야. 오케이?